동행튜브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아름다운 능수 수양 홍매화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한 십 년 전에 작은 묘목을 사다가 분에 올려서 어, 지금까지 잘 키우고 있는 아주 향기가 좋은 매화입니다. 매화는 보통 자연에서 자랐을 때 삼월 한 중순경에 꽃을 피웁니다. 재배 환경에 따라서 실내에서 키운다면 조기에 피기도 합니다. 보통 농가에서는 매실을 얻기 위해서 백매화나 청매화를 많이 심습니다. 다량으로 많이 심습니다. 그러나 홍매화는 열매가 작기 때문에 그냥 관상용으로 정원에 또는 분에 심어서 보고 즐기고 그렇게 한 해 한 해 꽃을 보게 됩니다. 옛날에는 대감집 구십구 채를 가진 그런 기와집 안주인이 기거하는 안채나 사랑채 담 아래에 심어가지고 애환과 고고함을 달래었다는 그런 귀한 능수 매화입니다. 춘삼월에 피는 매화 중에서도 공간을 가득 채우는 그윽한 향기와 붉게 피어나는 수줍은 꽃봉오리가 절색의 미를 뽐내기 때문에 그 자태를 보면 아주 요염하여 보는 이를 매혹시킨다는 홍매화 중에서도 능수 홍매화입니다. 능수 홍매화를 보노라면 가슴이 설레고 뜨거워지면서 진한 그리움으로 물들게 된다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매화는 꽃 색깔에 따라서 홍매화, 백매화, 청매화, 흑매화 등이 있고요. 여러 가지 형태에 따라서 능수매화, 겹매화 등으로도 불립니다. 능수매화는 가지가 능수버들처럼 가늘고 길게 아래로 늘어뜨리고요. 꽃도 아래로 향하고 있어서 능수매화도 아름답고 꽃 색깔에 따라서 홍매화라고도 하고요. 또 백매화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능수, 다시 말하면 수양의 홍매화는 에, 아주 그, 어, 보는 이로 하여금 에, 탄성을 갖게 합니다. 매화는 꽃잎이 다섯 장이 보통이지만 한 나무에서 여섯 장에서 여덟 장까지 꽃잎도 더러 보입니다. 매화의 품종은 대단히 많지만 흔히 꽃잎의 색깔과 수효로, 어, 구별을 합니다. 조선시대에 강희안이 지은 양화소록에는 중엽매, 원앙매, 단엽 백매, 천양지산 같은 여러 가지 품종이 기록되어 수록되었습니다. 요즘은 빛깔이 흰 꽃은 백매화, 붉은 꽃은 홍매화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능수매화는 가지가 아래로 쭉 뻗어 내려가는 품종으로 수려하고 아주 매혹적입니다. 매화는 꽃잎과 색상에서 백매화의 비중이 아주 높고 다양한 백매화 중에서 십 퍼센트 이내의 희소성이 있는 능수 홍매화와 수양 홍매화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능수매화를 바라보면 선비는 지식이 익을수록 머리를 숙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능수매화 나무는 네 가지 고귀함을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첫째로 함부로 번성하지 않고 희소성이 귀함이요. 둘째로 어린 나무가 아니고 늙은 나무 모습이 귀함이요. 셋째로 살찌지 않고 홀쭉하게 마름이 귀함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넷째로는 활짝 핀 꽃이 아니고 오므린 꽃봉오리가 귀함이라고 했습니다. 옛 선비들은 네 가지 귀함을 지닌 능수매화 나무를 사랑채 창문 앞에 가꾸면서 달빛에 비치는 그 그림자를 바라보며 풍류를 즐기곤 하였다고 합니다. 이 희귀한 능수 홍매화, 수양 홍매화를 에, 여러분들도 어, 묘목에 에, 집에 가셔서 어, 구입하여 한번 에, 길러보시기를 에, 추천합니다. 특히 에, 매화 중에서도 홍매화, 에, 그리고 어, 능수매화, 수양매화라고 하지요. 이 매화를 구입하셔서 어, 잘 길러보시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너무나 향기가 좋아서 어, 오십 평 안에 에, 그 나무 하나로 어, 향기가 가득합니다. 그래서 어, 드나들 때마다 어, 기분이 좋고 에, 신선이 되는 느낌도 있습니다. 색상이 붉어서 아주 보기도 좋고요. 피어나기 직전에 오므린 꽃봉오리를 보면 에, 탄성이 절로 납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예, 그 전시회 때 제가 출품을 해봤는데 예, 메인 예, 그, 어, 난들을 보는 것도 즐겁지만 많은 분들이 능수, 어, 이 홍매화 앞에 에, 웅성웅성 모여 있어서 어느 분이 에, 이 홍매화를 저에게 에, 판매할 수 없느냐고 물어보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 제가 아, 이것을 기르면서 어, 나름대로의 즐거움과 행복함이 있어서 어, 지금까지 에, 십 년 넘게 이 능수 홍매화를 기르고 있습니다. 꽃이 지고 난 이후에는 에, 나무에 주는 거름을 에, 올려줘야 되고요. 그리고 한 삼 년 정도, 어, 키우다가 분갈이를 흙갈이를 해서, 어, 다시 영양을 공급해주고 길러야 됩니다. 아, 비료를 주다 보면은, 에, 이제, 에, 광합성 때문에 녹태가 많이 낍니다. 이 녹태는 어느 분재든도 마찬가지지만, 에, 잘 긁어내고, 어, 이, 예, 녹태, 다시 말하면 청태가 뿌리 쪽에 많이 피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에, 오래, 에, 보고, 어, 키울 수 있는, 에, 그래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에, 이 분재의 홍매화를 키우는 비결이라 하겠습니다. 어, 조금만 관심을 갖지 않으면 식물은 금방 병이 납니다. 그래서, 에, 살균도 해주고 살충도 해주면서 때에 따라서 분갈이도, 어, 해주고 흙갈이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저는 분재로 키우기 때문에, 에, 이 꽃과 매화의, 능수매화의 품성을 닮은 화분도, 어, 잘 골라서 심어야 보기도 좋고 관상미도 있습니다. 아, 꽃이 활짝 피면, 에, 밖에, 에, 정원에 내놓고, 에, 즐겨보면서 사진도 찍고, 어, 많은 분들에게 보내주기도 하고 시를 써서, 어, 또 이렇게, 에, 같이, 에, 사진과 함께 올리기도 합니다. 에, 여러분들의, 에, 생활에, 에, 꽃이 가까이 있어서, 에, 보고 즐길 수 있고 향기를 맡을 수만 있다면, 에, 또 생활에, 에, 지치고 시달리면서, 어, 그리고, 어, 어, 늘, 어, 많은, 음, 그 일들 때문에, 에, 근심하고 걱정하게 되는 일에, 에, 꽃을 보면 잠시나마, 어, 위안을 받고 위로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에, 어느, 어, 나무의 꽃이든 식물의 꽃이든 때가 되면, 에, 자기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아, 그래서 귀하지 않은 꽃이 없고 아름답지 않은 에, 나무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가까이 소중히 여기고 에, 키워주고 어, 그리고 나름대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해준다면 에, 배양자의 에, 그 어, 정성이 엿보이겠지요. 에, 여러분들도 에, 금년 한 해 잘 가꾸시고 꽃을 피워 열매를 맺는 에, 삶의 에, 진정한 열매를 맺는 한 해가 능수 홍매화를 보면서도 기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축복합니다. 승리하십시오. 고맙습니다.